텐아시아는 우빈 기자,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임수향 차은우, 사진 제공는 JTBC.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임수향과 차은우가 과방 탈출 후 묘한 케미를 생성했다. JTBC 금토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제작진이 17일 축제날 문이 잠긴 과방에 갇혀 긴장 감을 자아냈던 강미래, 임수향 분와 도경석, 차은우 분, 의 후일담을 예고하는 스틸을 공개했다. 공개된 예고 영상에 따르면 강미래와 도경석은 이들보다 먼저 문이 잠긴 과방에 갇힌 경험이 있는 선배 태영, 류기산 분과 태희, 이예림 분에게 발견된 것으로 보인다. 뭐야? 너네, 여기 같이 있었어? 라고 묻는 태영의 말에 몹시 당황해 어쩔 줄 모르는 강미래와 반대로 무덤덤한 표정인 도경석의 온도차가 보는 이의 흥미를 돋운다. 함께 공개된 스틸 사진에서 단체 티로 갈아입은 미래의 옷차림. 이들이 과방에서 나온 직후의 상황임을 예측할 수 있다. 앞서 젖어버린 옷을 갈아입어야 하는 강미래를 위해 반대편으로 공개를 돌렸던 도경석은 시청자들의 설렘을 폭발시켰다. 사진 속 찰나의 표정만으로도 느껴지는 강미래의 긴장과 어색함, 그런 강미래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고 지그시 바라보는 도경석이 묘한 케미를 생성해 이들이 캠퍼스 커플로 발전할 수 있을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다. 관계자는 오늘 17일 방송에서는 조금씩 더 가까워지는 도래 커플의 이야기를 기점으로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위 중반부 이야기가 시작된다. 전반부가 원작에 충실했다면 중반부부터는 더 촘촘한 에피소드로 채워 질 예정이라며 시청자들의 사랑에 힘입어 열심히 촬영하고 있다. 앞으로의 전개에서 청춘 캐릭터들이 그려갈 내적 성장을 따뜻한 시선으로 함께 지켜봐달 라고 밝혔다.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은 매주 금, 토요일 밤 11시 방송된다. 우빈 기자 bin0604@tenasia.co.kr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금지.